안녕하세요. 한성특장 민경신부장입니다. 오늘 보실 차종은 현대자동차 파비스 오 점 오 톤 극초장축 플러스의 윙바디를 제작한 사진입니다. 현대자동차 파비스 오 점 오 톤에 가변축을 장착하고 윙바디를 제작 시 최대 제작 가능 제원은 내부장 칠천오백, 내부 폭 이천사백, 내부 높이 이천육백입니다. 경기도 화성의 법인 업체에서 오랫동안 사용하던 트럭이 노후화되고 교체할 시기가 되어서 이번에 한성특장에 제작을 의뢰하여 주셨습니다. 기대에 보답하고자 많이 신경 써서 제작해드렸습니다. 한성특장을 믿고 맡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한성특장 윙바디에 기본 적용된 사양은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외판 마감은 독일 라미록스사의 하이임팩트 통판넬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내부 바닥은 아연 삼 점 이 티 철판을 사용하여 마감을 하였으며 바닥 바구니가 적용됩니다. 센터 포스트는 서스 사삼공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리어 도어 잠금 장치는 도장 제품을 사용하였고요. 앞뒤 기둥 커버는 서스 사삼공 제품을 사용하여 도장 처리하였습니다. 사이드 게이트는 알루미늄을 적용하였으며 폭은 육백 밀리미터이며 이 트랙은 게이트의 기본으로 한 줄을 적용해드립니다. 크로스 멤버 간격은 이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윙바디 유압 on off 스위치는 차량 캐빈 운전석에 설치해드리고요. 공구통은 기본으로 한 개를 달아드리고요. 에어 스포일러 기본 적용해드리며 구조 변경 검사는 받아드립니다. 아래 차종은 얼마 전 다른 법인에서 구입하신 같은 차종의 한성특장 윙바디입니다. 같지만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사진의 차이점을 찾으셨나요? 큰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앞뒤 기둥 커버 서스 삼공사 적용과 축조립체 올서스입니다. 트럭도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앞으로 달릴 때 공기를 사방으로 밀어내는데 이 공기가 주변의 먼지를 끌어와서 트럭의 뒤쪽에서 한 바퀴 돌다가 가기 때문에 트럭의 뒤쪽 오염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연식이 좀 지난 트럭들을 보면 옆부분보다는 상대적으로 뒷부분의 오염과 녹이 더 발생하게 됩니다. 사진처럼 윙바디 뒤쪽에 테두리와 리어 도어 잠금 장치의 경첩 및 와샤와 핀 부분에서 녹이 발생되어 녹물이 줄줄 흐르는 현상이 생깁니다만 이런 경우는 연식이 정말 오래된 경우입니다. 사진처럼 뒤쪽 테두리에서만 녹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운전을 오래 하신 사장님들께선 저런 현상이 싫어서 앞뒤 기둥 커버 서스 삼공사 적용과 축조립체 올서스 옵션을 넣어서 제작을 하십니다. 그럼 앞뒤 기둥 커버 서스 삼공사와 축조립체 올서스 옵션을 넣으면 녹 발생이 전혀 없느냐? 사진처럼 서스도 녹은 발생합니다. 다만 약하게 발생하고요. 트럭의 사진처럼 녹이 나면 들뜨고 삭으며 부식이 되는 현상이 없는 것뿐입니다. 저희 한성특장에선 기본 사양의 윙바디의 앞뒤 기둥 커버를 서스 사삼공으로 제작을 하고요. 뒷부분의 경첩과 와샤 및 핀 등의 빗물이 침투할 수 있는 부분은 실리콘을 도포하여 녹을 차단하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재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고 윙바디 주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한성특장 민경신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